안녕하세요. 코인하는 몽키입니다. 오늘의 코인뉴스입니다. 자, 현재 엑스알피 가격 사천이백십구 원, 지금 전일 대비 십이 점 삼일 퍼센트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요, 이 하락 단순히 시장 분위기가 나빠서는 아니에요. 터질 게 한 번에 터졌다, 딱 이 말이 맞습니다. 자, 이걸 하나씩 짚어볼게요. 자, 먼저 최근까지도 시장에선 엑스알피가 이제 드디어 간다, 이번 주 안에 오천 원 돌파도 가능하겠다, 이런 기대감이 진짜 컸습니다. 자, 근데 이런 분위기에서 사람들이 어떻게 투자를 했냐? 선물 시장에 레버리지를 땡기고요, 롱 포지션을 잡고 올라갈 거다에 거의 몰빵을 해버렸죠. 자, 그 결과가 뭐냐? 바로 강제 청산입니다. 자, 이번 하락에서요, 거의 뭐 사천만 달러 가까운 롱 포지션이 한 번에 청산이 됐고요. 자, 심지어 롱 숏 청산 비율이 만 퍼센트 이상이었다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지금 롱만 죄다 털린 거예요. 그것도 엄청난 양이죠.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거의 다 오른다, 상승한다 쪽에만 돈이 다 몰렸다는 거예요. 그 돈들이 한 번에 다 털려 나갔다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고 엑스알피가 거래소로 대량으로 들어왔죠. 이거 무슨 뜻이냐? 누군가가 엑스알피를 팔려고 준비 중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 물량이 쏟아지니까 가격이 이렇게 밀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건요, 이티에프 자금 이탈도 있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조차 한번 수익을 실현하자라고 생각을 하면서 빠져나갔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건요, 시장 분위기 전체예요. 지금 전반적인 알트코인 분위기가 굉장히 차갑습니다. 도지코인도 지금 보시면은 십이 퍼센트나 빠졌고요. 솔라나 구 퍼센트, 이런 식으로 같이 다 전체적으로 빠져가고 있어요. 다 같이 빠진다는 건 무슨 말이냐? 이건 개별적인 이슈는 아니라는 거. 큰 자금이 시장을 빠져나갔다는 뜻이에요. 자, 근데 자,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건 이겁니다. 이 와중에도 거래량과 거래대금은 줄지 않았다는 거. 자, 그렇다는 건 이거는 세력 교체 그리고 매물 털기, 자, 이 가능성이 굉장히 커지고 있어요. 자, 근데 중요한 건요, 이게 무너진 자리가 아니라 누군가는 다시 쓸어 담을 수 있는 자리라는 거. 자, 그래서 비중 관리를 해라. 한꺼번에 몰빵을 하면 안 된다. 이런 얘기가 괜히 나오는 게 아니죠. 자, 근데 이런 것들이 사실 왜 중요하냐? 지금 같은 타이밍은 막연히 공포로 던지는 사람들이랑 의미 있는 자리에서 다시 잡는 사람, 자, 매집을 하는 사람, 자, 이 두 부류로 완전히 나누는 시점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 단순히 빠졌다 이게 아니라 어디서 다시 올라설 건지 이걸 봐야겠죠. 그리고 그 기준은요, 제가 차트 분석에서 바로 이어서 어, 보여드릴 건데 영상 끝까지 보시고요, 진짜 이 기회를 흘려보내시면 안 됩니다. 자, 차트를 볼게요. 지금 엑스알피 볼린저 밴드 상단을 뚫고 올라간 다음에 지금 강하게 눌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중앙까지 와 있는 상태죠.
자, 한번 정리를 하고 간다라는 흐름인데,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아까 뭐였죠? 거래량은 줄지 않았어요. 보통 이렇게 진짜 무너질 때는요, 거래가 끊겨야 돼요. 그럼 사람들도 관심이 딱 사라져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계속 사고 파는 사람이 많다는 거. 자, 이건 누가 나가고 누가 들어오고 있다는 뜻이죠. 즉 흔들기 제도로 들어왔다는 얘기예요. 자, 그리고 또 하나 보자면은 지금 어, 체결 강도가 육십사예요. 육십사는 어느 정도면 받아주는 정도예요. 이 정도로는 상승을 할 수 있는 폭이 굉장히 작아요. 자, 여기에 거래량이 낮으면은 당연히 올라갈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이럴 때는 어떻게 되냐? 무조건 고래들의 움직임을 봐야 돼요. 자, 지금은요, 고래 물량이 확 빠져나간 게 아니에요. 대신 계속 물량을 정리를 하면서 조정을 같이 주고 있는 거죠. 이 말은 완전히 떠난 게 아니라 재진입 준비 중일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거 진짜 중요한 게 지금 사천이백삼십 원대, 자, 사천이백 원 초반까지 깨졌다가 그대로 만약에 반등이 나온다. 그렇다면은 기술적 지지선을 테스트하는 게 성공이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 오전 열한 시에서 오후 한 시 정도 고래 물량이 들어오면서 반등이 한번 강하게 나올 가능성이 지금 기준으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이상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생기죠. 그럼 지금 바로 매수를 하면 되냐? 자, 그건 사실 아닙니다. 확실한 반등 신호가 확인이 되면 그때 들어가는 게 더 안전하죠. 왜냐하면 타이밍은 지금 기사 흐름을 보면서 매도 신호가 줄어드는지 요것도 체크를 해봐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흐름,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실시간으로 이걸 다 보고 판단하는 거 진짜 쉽지 않아요. 뉴스 쏟아지죠, 차트 움직이죠, 고래들 들어오고 이런 거 하나하나 따로 보는 것도 어렵고 타이밍 맞춰서 들어가고 나오는 건 더더욱 어렵습니다. 자, 근데 지금 시장은요, 이거 하나 놓치면 수익이 사라지는 장이에요. 그래서 저희 공유방에선 이걸 대신 보고 정리해서 딱 필요한 타이밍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누가 사고 있는지, 어디서 들어가야 되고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자, 실시간으로 전문가들이 이 흐름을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건요, 공유방은 백 퍼센트 무료라는 거. 자, 사실 이것들이 왜 중요하냐? 지금은 가무라는 시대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시장은요, 돈 있는 고래들, 정보가 빠른 기관들끼리의 싸움입니다. 자, 근데 이 안에서 개인이 혼자 버틴다는 거 진짜 힘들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번에 혼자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냥 흐름이라도 먼저 받아보시라는 거죠. 자, 이것만 봐도 아실 겁니다. 이게 진짜 정리가 된 정보구나. 자, 정보는 많은데 이렇게 정리된 정보는 드물다는 거. 자, 그만큼 이 정보 하나가 지금처럼 이런 기회 앞에서 내 계좌를 살리느냐 놓치느냐 이렇게 나뉘는 거니까 이번에 꼭 한번 받아보시라는 거예요.
자, 게다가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하죠. 밑에 더보기 클릭을 하시면 자, 이렇게 링크가 두 개가 나와요. 하나는 모바일 링크, 하나는 PC 링크인데 모바일 링크를 클릭할 경우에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PC 링크 같은 경우는 전화번호와 원하시는 코인 정보 입력 후 전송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제가 조금 전에 백 퍼센트 무료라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한 번씩은 꼭 좀 정중하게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 여기서 진짜 중요한 힌트가 나와요. 그냥 가격이 빠진 게 아니고요. 누가 일부러 준비를 하고 흔든 거다. 자, 기사에 따르면 바이낸스에서 XRP 보유량이 급등을 합니다. 정확히 이백구십팔만 개, 올해 최고치를 찍었어요. 자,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면 엑스알피를 갑자기 거래소로 옮긴다는 건 팔 준비를 한다는 뜻이에요. 지갑에 가만히 있던 코인을 굳이 왜 거래소로 보낼까? 딱 하나죠. 팔려고. 자, 근데 이걸 보고 세력들은 이미 알았을 겁니다. 자, 이번에 한번 흔들어야겠다. 그래서 고점에서 청산이 나오게 만들고 공포 분위기를 만들어서 저가에 다시 매수를 하는, 담는 그런 시나리오를 그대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 더 있는 게 지금 XRP 매수 매도 이 비율이 계속 일 미만으로 머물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선물 시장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보여주는 그런 지표예요. 자, 일보다 작다라는 거는 매도세가 더 많다는 뜻이에요. 더 정확하게 보시면은 여기는 일이 그냥 있다라고 보셔야 돼요. 이게 숏 비율. 자, 근데 여기는 롱 비율이에요. 근데 일이 있다라고 보면은 당연히 일보다 얘가 더 작죠. 여기는 근데 일보다 여기가 높고 일보다 얘가 더 높고 일보다 얘가 더 높죠. 이 전체적인 포지션 상으로 하락세가 더 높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자, 시장 심리가 아직 살아나지 못했다라는 거, 더 나빠질까봐 들어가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이거죠. 이렇게 공포가 심해졌을 때 세력은 움직이기 시작할 거예요. 사람들이 아직 위험해 보여서 들어가지 못하는 구간, 그게 바로 세력들이 가장 좋아하는 매집 구간입니다. 자, 그리고 이걸 아는 사람들은 지금처럼 거래소 보유량이 급증을 하고 매수 비율이 낮아졌을 때 딱 기다렸다가 턴이 나올 때 따라 붙는 거죠. 그리고 지금 이 매집 타이밍을 좀 더 정확히 잡을 수 있는 기사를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자, 시황에서 설명드린 건데, 자, 만 사백구 퍼센트 급등. 자, 이게 뭐냐면 엑스알피가 급락을 하면서 롱 포지션, 자, 이게 숏보다 무려 백 배 이상 더 많이 청산이 됐다 이거요. 자, 쉽게 말하면 롱이라는 건 전부 오른다에 몰빵을 했는데 가격이 반대로 툭 떨어지니까 얘네들의 포지션들이 도미노처럼 날아간 거죠.
자, 실제 데이터를 보면요. 이 XRP 하나만으로 이십사 시간 동안만 육천육백만 달러 이상이 롱 포지션이 싹 쓸려버렸습니다. 자, 숏 포지션은 거의 뭐 이백칠십이만 달러밖에 안 돼요. 차이가 어마어마하죠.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단순히 하락이 아니라 시장 한가운데 있는 사람들 자체가 털려버린 구조죠. 자, 근데 무서운 건 이겁니다. 엑스알피가 전체 시장 점유율이 그렇게 높은 코인은 아니죠. 자, 근데 이더리움 바로 다음으로 청산 금액이 굉장히 많았어요. 즉 사람들이 엑스알피에 얼마나 많은 기대를 하고 있었는지, 그리고 그 심리를 어떻게 무너뜨렸는지 이게 숫자로 증명이 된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 이렇게 청산을 시키고 나면은 그 다음에 무슨 일이 벌어지냐? 정답은 간단합니다. 남은 사람만 올라타게 만드는 구조가 나오는 거죠. 이미 한번 청산당한 사람은요, 무섭고 다시 못 들어오고 망설이게 됩니다. 자, 근데 이 시점에 다시 고래들이 물량을 잡고 기술적으로 반등을 시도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흐름은요, 무너졌다고 할 게 아니고 무서워할 게 아니라 어, 그 뒤에 나오는 매집 신호를 먼저 알아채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거래량이 유지가 되고 있고 고래 물량이 크게 빠진 흔적은 없어요. 근데 시장은 딱 흔들기 구간. 그렇다면 이게 마지막 청산이자 새로운 시작일 가능성도 충분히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해야 되는 건 무작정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이 흔들림 뒤에 나오는 타이밍을 좀 꽉 잡아봐야 돼요. 자, 그런데 이 흐름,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실시간으로 이걸 다 보고 판단하는 건 진짜 쉽지 않아요. 뉴스 쏟아지죠. 차트 움직이죠. 고래들 들어오고 이런 거 하나하나 따로 보는 것도 어렵고 타이밍 맞춰서 들어가고 나오는 건 더더욱 어렵습니다. 자, 근데 지금 시장은요, 이거 하나 놓치면 수익이 사라지는 장이죠. 그래서 저희 공유방에선 이걸 대신 보고 정리해서 딱 필요한 타이밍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누가 사고 있는지, 어디서 들어가야 되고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자, 실시간으로 전문가들이 이 흐름을 짚어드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건요, 공유방은 백 퍼센트 무료라는 거. 자, 근데 이게 사실 왜 중요하냐? 지금은 감으라는 시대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시장요, 돈 있는 고래들, 정보가 빠른 기관들끼리의 싸움이에요. 근데 이 안에서 개인이 혼자 버틴다? 진짜 힘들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번엔 혼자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냥 흐름이라도 먼저 받아보시라는 거죠. 자, 이것만 봐도 아실 겁니다. 이게 진짜 정리가 된 정보구나. 자, 정보는 많은데 제대로 정리된 정보는 그만큼 드물다는 거. 자, 이런 정보 하나가 지금처럼 기회 앞에서 내 계좌를 살리느냐 놓치느냐 이렇게 나뉘는 거니까 이번에 꼭 한번 받아보시라는 거예요.
자, 게다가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하죠. 밑에 더보기 클릭을 하시면 어, 이 링크를 통해서 공유방에 입장이 가능한데요. 원하는 정보를 선택 후에 번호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정확한 정보와 빠른 실행입니다. 시장에서는 오 분 차이가 수익과 손실을 결정짓는다는 그 사실 다들 느끼셨을 겁니다. 공유방에서는 단순히 뉴스를 모아주는 것이 아니라 핵심 포인트 요약, 그 다음에 실시간 전략 제공, 즉각적인 피드백, 이 모든 것을 한 곳에서 가장 빠르게 제공합니다. 거기에 무료 전자책도 필요한 분에 한해서 제공하고 있는데요. 초보자도 이해할 수 있는 투자 필수 요소를 모두 담았습니다. 아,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란 주제인데요. 목차는 기본편, 보조지표, 어, 심화편, 실전편, 어, 주요 경제 지표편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어, 그 세부 내용으로는 이동평균선, 거래량, 패턴 분석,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엘리엇 파동이론, 어, 피보나치 되돌림까지 코인을 할 때 이 필수적인 요소와 차트 분석 등을 통해서 중급 이상은 충분히 올라가실 수 있고요. 처음 하시는 분들이 막막해 하셨던 부분은 이해의 단계를 넘어서 투자를 하는 중요한 안목이 높아졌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실시간 강의와 해외 트레이더들의 최신 정보를 바탕으로 한 이 전략까지 모든 것을 여러분들께서 함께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고민할 시간에 이미 기회는 빠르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시장 변동성을 활용한 실시간 대응 전략, 중요한 투자 포인트 요약, 여러분만을 위한 특별한 지원. 어, 지금 바로 이 링크를 클릭하고 무료 전자책을 받아보세요. 그리고 공유방에서 저와 함께 더 효율적이고 성공적인 투자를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더 나은 투자 미래, 이제 한 걸음만 남았습니다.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 감사합니다.